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건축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시공한 주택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이 뒤로 보이는 이 주택이고요. 평수는 삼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일 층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붕은 리얼징크로 했고요. 벽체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앞부분은 카페처럼 이용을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폴딩 도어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한번 내부와 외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서면서 이렇게 현관이 되어 있고요. 이와 같이 포치를 비 안 맞게 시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들어오면서 좌측에 이와 같이 신발장 길게 골을 좀 높였습니다. 정면에 삼연동 시공을 했고 벽체는 타일과 벽지, 천장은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이와 같이 예쁜 그림 한 점 벽에다가 붙였고요. 들어서면서 우선 먼저 거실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이와 같이 좌측에 소파를 놨고요. 또 우측에는 이렇게 큰 티비 화면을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중간에 현관이 이렇게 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중으로 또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서면서 이와 같이 이 공간은 티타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와 같이 폴딩 도어를 쭉 달았습니다. 그리고 저쪽 면도 답답할까봐 저와 같이 저쪽에도 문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이렇게 조명을 달아서 무결 편백으로 시공을 마감을 했고요. 바닥은 이와 같이 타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생활을 하다가 야유에 비 온다든가 눈이 오면 자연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끔 지금 조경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외부 바닥은 보도, 보도블록으로 다 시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이지만 천장을 좀 고를 높게 했어요. 그래서 지루함을 덜하기 위해서 포인트로 이와 같이 서까래로 모양을 만들어서 디자인을 했고요. 예쁜 조명 이렇게 매립 등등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저쪽 위에는 또 답답할까봐 이와 같이 픽스창을 하나 냈습니다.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이곳은 주방이 되겠고요. 아일랜드 탁자 이와 같이 예쁘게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저기 뒤쪽으로 창문을 평상시보다는 조금 크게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상부장은 이와 같이 예쁘게 지금 싱크대를 쭉 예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박스를 짜서 냉장고 이와 같이 외부 냉장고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입니다. 중문은 삼연동으로 주로 많이 하는데요. 이와 같이 다용도실도 삼연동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달라고 해서 이 부분은 추가로 좀 들어간 부분이 있지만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내부에 있는 모든 것들, 지저분한 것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보시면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닫게 되면은 깨끗하게 안 보이면서 예쁘게 디자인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바닥은 이와 같이 타일로, 벽도 타일로, 그리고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 두 개와 김치냉장고, 세탁기 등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저쪽 후문으로 나가는 방화문을 하나를 설치를 했습니다. 저것도 단열 방화문으로 설치를 했고요. 창문 크게 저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좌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와 같이 여기에 안방이 돼 있습니다. 여기에 붙박이장을 했고요. 커튼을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너무 잘 해 놓으셔가지고 예, 잠이 잘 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 나오면 바로 우측에 이와 같이 화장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변기, 세면기, 샤워기 파티션 했고요. 삼면이 다 이와 같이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천장은 돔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와 같이 강마루로 다 깔았고요. 그리고 주방을 보시면 매립등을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외롭지 않게 이와 같이 디자인해서 예쁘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탁자 위에는 예쁜 조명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들어와서는 이와 같이 여기가 아담하니 예, 부부 침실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시공을 했고요. 저쪽은 커튼을 해서 창문 좀 크게 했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을 이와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사모님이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여기 화장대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좌측으로는 화장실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그 다음에 거울, 세면기, 변기 이와 같이 깔끔하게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에 안방으로 이렇게 생활하면서 바로 화장실 이용을 하고 바로 사모님이 여기에서 화장을 하고 외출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저희가 시공함에 있어서 이쪽으로 포천 쪽은 상당히 춥기 때문에 저희가 외부에 스카이텍으로 이중 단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어느 집보다도 저희가 자부할 수 있을 만큼 단열을 잘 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할 겁니다. 그만큼 연료비가 많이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단열만큼은 확실히 했다는 것을 얘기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집의 포인트는 여기 폴딩 도어를 달아서 이와 같이 다 열 수 있게끔 이쪽으로 이렇게 문을 달아서 외부를 충분히 여름에는 열어서 자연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 또 여기서도 두 분 어르신이 다 쉴 수 있게끔 이렇게 침대형 소파도 놓았고요. 그리고 안마 이렇게 할 수 있는 의자도 배치를 했고요. 또 사무적인 일을 볼 수 있게끔 여기 탁자를 해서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원하셔서 저희가 시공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외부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물이 떨어지는 곳은 집수정을 다 묻었어요. 빗물이 떨어지는 연통 밑에는 이와 같이 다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드블록을 깔아서 예쁘게 시공을 마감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이와 같이 보일러를 깔끔하게 시공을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분배기 각방 제어장치 이와 같이 시공을 했는데요. 각방 제어장치는 이게 이제 컨덴서 보일러를 하기 때문에 이것은 별도의 금액이 조금 추가로 이렇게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통은 안으로 들어가면은 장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외부로 해서 이렇게 큰 세 말짜리의 기름통을 외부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외부에 조명이 이렇게 이쁘게 다 시공을 했습니다. 야간에는 굉장히 이쁜데요. 여기 보시면 이와 같이 조명을 정면에도 예쁜 조명으로 시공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인건축에 많은 전화들을 주시고 저희한테 시공 문의를 전화를 주시고 그런데요. 믿음이 가는 그런 회사로, 예, 정말 저희 예인건축에다가 맡겨주면 후회 없는 그런 시공을 하려고 저희는 꼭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예쁜 주택, 따뜻한 주택 꼭 편하게 시공을 할 수 있는 것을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약속드립니다.